引っ張った打球はファーストゴロ、前にこぼしたがそのままベースを踏んだ。試合終了。3対0。
한신 홈구장이 있는 간사이 지역엔 재일교포 60여만 명 가운데 다수가 살고 있고 곳곳에 고대 한국 문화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1500여 년 전 한반도와 일본은 활발히 교류했습니다. 선조들과 달리 오승환은 올 시즌 야구를 통해 간사이 지역과 새로운 형태의 교류의 장을 열었습니다. 취재팀이 일본 올스타전이 열리는 고시엔 구장으로 향합니다. 한신 구단엔 열성 팬이 많기로 유명합니다. 역사적으로 우리와 인연이 깊은 칸사이 지역에 요즘 한국 사람의 이름이 부쩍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립니다. 올해부터 한신에서 뛰는 오승환과 지난해까지 고시엔에서 머지않은 오릭스 구단에서 뛰었던 이대호 때문입니다. 고시엔 구장에서 계명대학교 취재팀은 일본 전역에서 몰려온 수백 명의 기자와 섞여 열띤 취재 경쟁에 돌입했습니다. 이대호는 전반기에 3할이 넘는 타율로 팀 내 4번 타자는 물론 올스타전에서도 리그 4번 타자의 중책을 맡았습니다.
뭐 생각보다는 좀 부진했고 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모자랐는데 후반기 때는 더 준비를 많이 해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チームとしてはすごくいい成績を収めてまして、打率3割超えてますし、打点もたくさん打ってるんですけども、それでも本人はダメだとまだ、そこがすごく意識の高さ、レベルの高さを感じますね。
일본의 최고 프로야구 스타가 총 출동한 올스타전은 치열한 응원전과 함께 시작됐습니다. 전광판에 4번 타자 이대호의 이름이 선명하게 새겨졌습니다. 이대호는 2년 전 올스타전에 지나치게 집중했다가 후반기 레이스에서 컨디션 난조로 고생한 경험 때문에 올해는 홈런 더비 출전도 사양했습니다. 저기서 이대호 이름을 연호하죠? 관중석에서.
네.
이대호. 오.
이대호는 이날 경기에서 두 타석 모두 내야 플라이로 물러났습니다. 이대호는 이날 컨디션 조절과 팬 서비스만을 염두에 두고 비교적 가벼운 마음으로 경기에 임했습니다. 이날 경기는 12대 6으로 퍼시픽 리그가 승리했습니다. 경기 종료 후 고시엔역은 1시간이 넘도록 귀가하는 야구 팬들로 붐볐습니다. 야구 팬들을 위한 특별 전철은 밤이 늦도록 운행됩니다. 전철에 내려 집 근처에 도착해서도 야구 이야기는 이어집니다.
よう頑張ってるよ。よう頑張ってる。もう4番、オッケーオッケー。頑張ってください。ソフトバンクオッケー。
全くスポーツには政治の話だったりそういうのは関係ないと思うので、そういう交流があることで、スポーツによってもっと関係が良くなったり、一緒になって盛り上がっていけたりっていうのはすごい大事なことだと思うので。
고시엔의 한신구단 기념품 상점에는 오승환 선수의 22번 등번호와 얼굴이 새겨진 물건이 여럿 진열돼 있습니다. 오승환이 올해부터 한신에 합류했지만 기념품 코너에는 마치 오랫동안 활약한 팀 내 간판 선수처럼 느껴집니다. 그의 캐릭터 상품은 상점 내 좋은 위치에 진열되어 있어 그의 비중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승환. 승환.
スンファンがね、いてくれることによってっていうところが非常に大きいんでね。でまたこちらがね、本当にもう期待するにね、値する、期待してることに値するような成績でね、ここまで来てくれてるんで、本当にこう。
홈 경기가 있는 날에 오승환 선수는 매일 오후 2시 팀 훈련에 참가해 경기를 앞두고 컨디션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수고 보기 좋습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여름을 넘기면서 시즌 초반과 달리 오승환의 얼굴에 안정감이 엿보입니다. 정상급의 야구 선수들은 오로지 야구만 생각하며 수도승과 같은 절제된 생활을 하는 선수가 있습니다. 오승환도 입단 첫해 일본 프로야구의 조속한 적응만을 생각하며 몸과 마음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오승환은 동료 선수들과 잘 어울리며 팀 분위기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동료 선수들은 오승환이 야구 실력 못지않게 인간 됨됨이가 훌륭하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王選手の評価はどうですか？
非常に素晴らしい働きをしてくれてますし、これぐらいはできると思ってましたんで、チームにとってもすごく大きいと思います。はい。
そう、韓国で生活しましたが、アドバイスがあったら、どんなアドバイスしますか？
はい。はい。スーファンにですか？
はい、はい。
いや、でも彼はサムスンでね、日本人コーチともやってますし、まあ、ある程度日本語もわかりますしね、非常にチームに溶け込んでるし、そうですね、まあ大丈夫だと思います。はい。
適応はいいんですか、まだ。
そうですね、彼は本当に、気持ちも強いし、まあ、その環境に左右されることがないと思います。で、野球に対しても非常に、真面目ですし、レベルが高いんでね、国がどうこうじゃなくて、まあ、彼ぐらいのやっぱり力だったら、どこの、まあ、国行っても、どのチーム行っても、通用すると思います。はい。
韓国で二百何十セーブ上げてるじゃないですか。
はい。
やっぱりまあそういう姿はあんまり見せないですよね。俺はそういうふうにやってきたぞみたいな姿は見せないというか、本当にわからない、日本の野球でわからないことだったらすごいいろんなことを聞いてくるし、変化球の握りとかも聞いてくるし、すごいなんか勉強熱心というか向上心があるというか、そういうふうには僕は思いますけどね。はい。
올해 나이 32살의 오승환은 삼성 입단 첫 해인 2005년 한국 시리즈 3경기에 등판해 7이닝 동안 방어율 0으로 한국 시리즈 MVP를 차지하는 등 눈부신 활약을 펼쳤습니다. 그 여세를 몰아 프로 2년 차인 2006년에는 47세이브로 아시아 최대 세이브 기록을 세웠고 지난해 한국 시리즈에서는 팀의 3년 연속 우승에 기여했습니다. 국내 정상에 오른 오승환은 이후 해외로 눈을 돌려 2년간 최대 90억 원의 좋은 조건으로 일본 프로야구 한신 타이거즈에 입단했습니다. 지난해 리그 2위를 기록한 한신은 전통적인 라이벌 요미우리 자이언츠 타도를 위해 오승환 선수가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저희가 옛날에 선동열 선수도 취재하고 다 해봤지만 첫 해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쉽게 적응한다는 거는 그건 타고난 재주가 아니면 좀 어렵다고 보여지거든요, 사실.
아니요, 뭐 그런 거 별다른 건 없고요. 뭐 물론 저도 이제 뭐 6월달 같은 경우에 좋지 않았고 또 처음에 초반에 여기 왔을 때 이제 적응하느라 좀 힘든 부분도 있었는데 이제 뭐 팀 선수들도 그렇고 이제 워낙 좀 잘 어울리다 보니까 조금 그런 힘든 부분들이 조금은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일단 뭐 지금 이제 시즌을 치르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경기 딱 하면서 이제 느끼는 거기 때문에 초반보다는 지금이 조금 더 나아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는 조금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뭐 경기가 끝나고 이제 얘기를 많이 하죠. 이 상황에 대해서 뭐 일일이 뭐 하나하나 다 얘기하진 않지만 그래도 제가 필요한 부분, 그리고 이제 포수가 저한테 이제 필요한 부분, 어떤 그런 부분들이 생겼을 때는 바로바로 이제 얘기를 해요.
まあ、スーファンからしたらね、2つ3つというよりも1つ打たれるだけですごく悔しい思いをね、してると思うし、でまた、現時点までで日本の選手を全てね把握しない中での投球ですから、もうこれはもう十分、問題なくいい状態でね、マウンドでパフォーマンスしてくれてると思ってますし、さっきも言いましたけど、もう十分な活躍だと思います。でこれで、大体各チームのね各選手の特徴っていうものをね把握してきてると思うんで、そうするともっともっと、投球の幅が広がってくると思うんで、もっと後半戦はね、いいものを見せてくれると期待してます。
오승환에 앞서 1990년대 중반 이후 간판급 국내 선수들이 마무리 투수로 일본 프로야구에 진출했습니다. 선동열은 1997년 38세이브로 기량을 회복했으나 구원왕 타이틀 획득에는 실패했습니다. 이어 2008년 야쿠르트에 입단한 임창용은 2010년 35세이브 등 모두 3차례 30세이브 이상을 기록했지만 한 번도 일본에서 구원왕 타이틀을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취재진이 어느 곳을 가더라도 한신 야구팬과 오승환을 잘 아는 시민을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전철에서는 승객들이 한국 취재진을 알아보고 먼저 말을 거는 경우도 있습니다.
リリーフでなんか2回か3回しか失敗しないやろ。初めてやもん。早いよな。
頭がですか。
ストレートでダイヤモンドとかしてんの立派なの。
ああ、すごいです。
やっぱ重いよな。そう戻ってくる。
일본 프로야구 후반기 첫 경기가 열린 7월 21일 고시엔 구장에는 경기 시작 서너 시간 전부터 팬들이 몰리기 시작합니다. 한국계 선수로 등번호 32번 아라이를 촬영하는 팬이 있고 테마파크처럼 90년 역사의 고시엔 야구장 곳곳에 야구 관련 조형물이 가득합니다.
메이저리그 구장에서조차 보기 힘든 전통의 구장 분위기입니다. 1934년 고시엔 구장에서 경기를 한 메이저리그 스타 베이브루스의 기념탑, 그리고 야구탑까지 한신 팬들의 야구 사랑은 예상을 뛰어넘습니다. 고시엔 역사관에는 오승환의 300세이브 기념구가 전시될 예정입니다. 야구장 바로 옆에는 신사가 있는데 승리를 기원하는 글이 곳곳에 가득하고 한신 경기가 있는 날이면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신사를 방문해 당일 한신의 승리를 기도합니다. 열렬한 한신 팬들에게 야구는 종교에 버금갑니다.
これは何ですか？
阪神が勝ちますように。阪神の勝利を願って。
ああ、今日ですか、今年ですか？
今日ですね。今日。
まあ、最初はちょっと22番がちょっと気負ってどうなんかなと思ったんですけど、最近はほんまに守護神に向けてだいぶ日本野球も慣れて頑張ってると思います。これからも期待してます。
このままでいい調子を保てば全然問題はないと思いますよ。はい、応援してます。はい。
오승환 선수가 한일 통산 300세이브에 도전한 7월 21일은 무더위 속에도 바람이 불어 경기하기에 무리가 없었습니다. 이날 상대팀은 3경기 반차로 한신에 앞서 센트럴리그 1위를 달리는 요미우리 자이언츠. 이날 한신은 2회 말 무사 만루에서 포수 우에노가 2타점 적시타를 터뜨려 초반 기선제압에 성공했습니다. 이후 리그 1, 2위 팀 간의 대결답게 양팀은 치열한 투수전 속에서 긴장감은 이닝을 거듭할수록 높아갔습니다. 9회 초까지 3대 0으로 앞선 상황에서 드디어 한일 통산 300세이브 기록을 앞둔 오승환 선수가 마운드에 등장했습니다. 오승환에게 이날 경기는 후반기 첫 경기라는 의미 외에 마침 강타선을 자랑하는 선두팀 요미우리와의 대결이기에 평소보다 긴장도가 높았습니다. 요미우리 첫 타자는 타율 2할 9푼 1리의 4번 타자 초노. 초노는 오승환으로부터 좌익수 앞 안타를 빼앗아 페이스를 흔들었습니다. 무사 1루. 후반기 첫 경기에서 완봉패를 피하려는 요미우리의 집념이 마침 중심 타선으로 이어져 경기장 분위기가 고조됐습니다. 오승환은 그러나 홈런 11개로 요미우리 팀 내 최다 홈런을 기록 중인 5번 타자 무라타를 좌익수 플라이로 처리했습니다.
1사 1루. 다음은 6번 타자 아베. 아베는 우전 안타를 터뜨려 1사 1, 2루의 득점 기회를 만들며 오승환을 궁지로 몰았습니다. 요미우리 응원단은 달아올랐지만 오승환은 표정 변화 없이 침착하게 경기를 풀어나갔습니다. 오승환은 7번 타자 로페즈를 1루수 플라이로 아웃시켜 아웃 카운트를 늘리며 요미우리의 막판 추격 의지를 꺾었습니다. 오승환은 8번 타자를 1루 땅볼로 잡아내 결국 한일 통산 300세이브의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오승환은 한국에서 9년간 277세이브에 이어 올 시즌 한신에서 23세이브를 추가해 300세이브 고지에 올랐습니다. 한신의 3대0 승리. 선두 요미우리와 승차는 2.5경기로 줄어들었습니다. 대기록을 최강팀을 상대로 홈에서 기록해 더욱 의미가 깊었습니다. 동료 선수들은 물론 특히 와다 감독은 오승환에게 각별한 축하의 말을 건넸습니다. 일본 텔레비전도 경기 종료 후 오승환을 집중적으로 비춰 관심과 기대감을 동시에 나타냈습니다. 관중들은 오승환 이름을 연호하며 축하했습니다.
오승환 선수 축하드립니다. 300세이브 달성하셨는데 오늘 소감이 어떠신가요?
일단 뭐 개인적으로 300세이브를 해서 정말 기분이 좋고 또 팀 입장에서는 후반기 들어서 첫 경기를 또 깔끔하게 이기게 돼서 개인적으로도 기분도 좋고 팀도 기분 좋고 해서 후반기 아주 뭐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경기 전반적으로 어떠셨나요?
오늘 이제 뭐 컨디션은 괜찮았는데 오히려 이 좋은 컨디션이 조금 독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실투도 나왔고 그 실투로 인해서 이제 안타도 두 개 이제 맞게 됐고 그래서 다음부터는 좀 더 깔끔하게 막아야 될 것 같습니다.
경기 전엔 좀 부담이 아무래도 그 기록이라든지 또 후반기 첫 경기라서 부담이 좀 많이 있으셨어요?
기록에 대한 부담은 전혀 없고요. 어차피 뭐 300세이브 앞으로 해야 될 일에 있어서 어떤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걸 기록이라고까지는 아직까지 생각은 하지 않고 있고요. 스스로는 어떤 후반기 첫 경기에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려고 했던 생각이 더 컸죠.
중간에 이제 안타가 예의치 않게 그럴 때 어떠셨어요?
네.
그래도 뭐 침착하게 잘 하셨지만 그 순간에는
일단 또 이제 1점 차가 아니라 또 3점 차라서 조금 더 여유 있게 경기를 풀어 나갈 수 있었고 뭐 늘 하던 대로 그냥 했던 게 그래도 이제 팀이 이제 뭐 저 역시 실점도 하지 않고 그래도 이제 세이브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그래도 어쨌든 경기 잘 마무리하셔서 그 순간의 기분 어땠어요?
네.
꽃다발 받는 순간하고.
일단 뭐 이제 경기가 끝나고 이제 모든 선수들이 전광판에 이제 또 팀에서 이제 야구장 전광판에 이제 300세이브 축하해 했던 이제 멘트를 또 띄워주셔가지고 이제 팀 선수들이 운동장에 이제 떠나지 않고 다 거기서 하이파이브도 해주고 이제 뭐 감독님, 코칭 스태프 모든 뭐 팀원들이 조금 축하를 해줘서 조금 의미가 그건 조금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まあ数字云々ではないんですけどね、やはりこう <clears throat> いい場面で、もうとにかく接戦したゲームをね作って、スンファンにつなげたいというね思いでいますんで、その上で、40セーブ50セーブねいってくれたら嬉しいことですけど、まずはそれよりもとにかく勝ちゲームのね最後はねスンファンで締める、またこれから優勝争いをして最後優勝する瞬間にね、スンファンがマウンドに立ってる、そういう状況にね、持っていけるように我々はねやっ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
ぜひとも、まあ、400セーブ、日本で400セーブ目指して頑張ってください。
다음날 아침 스포츠 전문지는 오승환의 300세이브 달성을 크게 보도했습니다. 신문 기사 속에는 오승환에 대한 기대가 담겨 있습니다. 대대적인 신문과 방송 보도 때문에 평범한 동네 빵집의 주인마저 그의 이름을 기억합니다.
오승환選手どう考えますか？そう今危ないです、時々。
時々そうよ、思ってますよ。でももうやっぱり日本のあれに慣れるとまた良くなるんじゃないですか。
そうですか。もう適応すれば後で。
そうそう、適応すれば。
そう、どのぐらいかかると思っていますか？
いや、それはもうやっぱり何でもワンシーズンかかるでしょう。
제1교포 사회에도 오승환의 활약은 큰 관심사입니다.
이 마당 위에서 우리 건국 전통연합회가
사물놀이로 유명한 68년 전통의 오사카 건국학교 재학생들에게도 오승환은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멋지고 제 어렸을 때 꿈이 야구 선수가 되는 것이었기 때문에 정말 멋지고 영광스러워요.
이렇게 좋게 오승환 선수가 활약하면서 한국 사람에 대해 좋은 인상이 생기면 좋습니다.
오승환 선수가 활약하면 저 진짜 미워요. 제가 제일 교포 3세인데요. 제 아버지가 자이언츠 팬이었어요. 일본에서 가장 역사가 긴 야구팀인데요. 두 번째가 한신이에요. 오승환 활약하면 한신가 이기고 우리 자이언츠가 지잖아요. 그거 진짜 미워요. <laughs>
일본 기자들은 이구동성으로 오승환이 올 시즌 40세이브로 한국 선수 처음으로 구원왕 타이틀을 차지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もうスンファン投手がマウンドに上がったら、まあ、試合がそのまま勝ったまま終わるんじゃないかという、まあ、すごい一体感となっていい空気が流れますね。
でも本当40セーブとかも近く、40セーブ超えも全然あると思います。
대구 팬분들이 그립기도 하죠. 어떤 이제 저에게 응원을 많이 해주셨던 부분들이. 근데 이제 뭐 저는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마지막은 그래도 삼성 라이온즈 유니폼을 입어야 되기 때문에 또 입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그게 팬분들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